예, 여기가 활주로예요, 여기가. 근데 여기가 정말로 군사적 최고 요충지인 게 이쪽 활주로에서 비행기가 출격을 해서 저쪽 상해 난징 쪽 공격하러 나가긴 좋은데, 거꾸로 이 활주로를 폭격하러 오게 되면 그때 당시 비행술로는 여기서 폭격하고 나가던 비행기가 저쪽 산에 다 걸린다죠. 그때 조종수는 그랬나 봐요. 서귀포, 모슬포 밭사이를 걸어가다가 뭔가 인위적이고 흉물스러운 콘크리트 시멘트 더미가 보인다. 그러면 그것은 백 퍼센트 일제가 이 땅에 남긴 그 상처들입니다. 바로 여기는 지하 벙커네요. 그러니까 완전히 이쪽을 요새로 쓴 거란 얘기인데요. 자, 벙커 입구입니다. 여기 좀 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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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아요, 낮아요. 어두워요. 가만. 불이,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. 어? 불 안 들어오면 못 가는데?